뭔 소리죠? 이거 좀 바꿀게요. 이거 테두리 없음으로. 이거 아닌데? 그리고 이제 이 색맹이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좀 바꾸고.
弗雷尔卓德将会再次统一。
야, 여러분, 쿨타임이 짧아요. 쿨타임 짧아.
欢迎来到英雄联盟。
我们走在正确的道路上。
나 mid 가야 돼? 와, ping 100이네? 높네. PB 서버보단 낫네, 그래도.
敌军还有30秒到达战场。
하, 내가 더 사거리 길지롱.
比我的剑更快吗？
소리 좀 낮출게요.
我不这么认为。
아, 솔직히 URF 재밌잖아요. 지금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재밌다는 증거지.
我不会将族人带向歧途的。
기다리고. 니 뭐 갔나? 저거 뭐 막 욕하는 거 아니야? 욕하는 거 같은데?
全军出击！
이게 타임스태프였나? 아니, 이건가? 이거네. 어? 나 한국어 쳐버렸어.
我 们是一个民族。
아, 맞았고. 한 대 더, 한 대 더.
马上动工。
<laughs> 반피, 반피. 근데 제드는 이제 W 배울 때 무서운 거니까.
团结在一起。
근데 엉큼한 고양이님 이거 URF 안 하세요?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본인도?
不要错把人族当成弱小。
W 배우기 전에 피 다 빼야 돼.
我们必须向前推进。
와, 배웠다, 배웠다, 배웠다. 다 피해야 됨, 이제. Potion? 다 먹었네, 이제.
心结
아, 솔직히 저거 너무 아파.
First blood. An ally has been slain.
联合起来，我们就会更强。
An enemy has been slain.
고통, 고통. 이걸 어떻게 다 피해, 솔직히. 나 죽겠는데?
我在指挥部能发挥最大实力。
An enemy has been slain.
조심. 이거만 밀고 가죠. 무섭다. 들어오면 나 죽을 것 같아.
我怎能居高临下？
목소리 한쪽만 들리는 거 제 마이크가 좀 이상해서 그래요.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요우무? 신발. 야, 하필 근데 제드가 걸리냐.
需要不懈的努力。
이거 모르가나가 mid 가는 게 좋았는데.
引路，为我指路。弗雷尔卓德将会再次统一。
초상화 능력치요? 오케이 오케이, 켜드릴게.
An ally has been slain.
必须向前推进。
이게 솔직히 우르프에서는 원딜 이즈 빼고 다 구려가지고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我总能居高临下。
죽어도 뭐라 하지마. 난 지금 표창 피하는 것도 힘드니까. 아, 나 진짜 라인을 바꾸면 안 되나? 근데 이 영어 쓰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라, 뭐이? 나 top 갈까? Top이 지금 망해가지고 mid 온 것 같은데? 아니야, top은 더 힘들겠다. <laughs> Top은 더 힘들 것 같아.
团结在一起。
An enemy has been slain.
그리고 얘들 영어 몰라요. 아예 영어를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 어? 야, 이리와. 아, 까비. 6레벨이다. 조심.
我在远处能发挥最大实力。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우와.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我们就会更强。
오, 욕 먹고. 아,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톡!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제드로 애쉬한테 솔킬을?
马上动身。
훗! 내 이 대회에서 진 이 울분을 우르프 여기서 풀겠어.
An ally has been slain.
给我带上旗。
Killing spree.
온다, 온다, 온다. 궁쿨 되지 않았나, 지금?
An enemy has been slain.
무서운데? 아, 됐어.
Killing spree.
아. <laughs>
You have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아, 다 하고 싶다, 챔피언. 다 하고 싶다, 진짜.
Rampage.
이거를, 아!
和平需要不懈的 努力。
아, 나 궁 쓰고 저기 타워 텔포 타려고 했는데? <laughs> 잠시만. 이거 부활시 카메라 이동이 켜져 있네.
Shut down.
이거였나? <laughs> 아니, 이게 부활시 카메라 이동이 켜져 있어가지고.
把它当成弱小，
An ally has been slain.
心无旁骛。
도망가기야?
You have slain an enemy.
빨리 죽기.
比我的剑更快，我这么认为。
요원호 계속 키죠? 쿨도 짧은데? 고! 아, 괜찮아.
An enemy has been slain.
쿨 20초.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이분 AD가네. 우르프 워익은 AP가 갑인데.
弗雷尔卓德将会再次统治。
나 좀 센데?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갈까요? 나 궁 맞춰볼까? 안되겠다, 안되겠다. 제돔.
和平需要不懈。
어디다 쏘는 거야? <laughs> 갑니다! 아! 나 죽겠다. 우르고 났어, 우르고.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뭐 사지, 이제? 뭐 살까요? 피바라기? 공속이 여기서 이제 배로 증가하거든요? 20%를 올리면 40%로? 이게 해보자, 해보자. 궁 쓰고, 텔 쓰고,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结我们就会更强。
너무, 너무 빨리 왔나? 아. <laughs> 가자. 우르곳 정도는 잡을 수 있다.
Been slain.
为国指路。
찹.
You have slain an enemy.
야, 타이밍 보소?
Shut down.
引路，揭开隐藏的一切。
An ally has been slain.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맞춰요, 맞춰요. 나 진짜, 진짜 맞춰.
괜찮아, 괜찮아. 잡았으면 됐어. <laughs> 결과만 좋으면 됐어.
Killing spree.
为国指路。
이가 궁극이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 죽었다.
Ally has been slain.
요, 몰락 나오고.
Shut down.
카사딘 되게, 아, 그냥 우르프는 다 재밌잖아, 솔직히. 나 지금 너무 설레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오랜만에 우르프라서 너무 설레인다. 다 하고 싶어. 12시까지라고 하셨는데, 아, 너무 짧은데? 더 하고 싶은데?
团结在一起。
어? 아, 이거 <laughs> 제드 안 맞았으면 이거 진 맞는데?
全出现在
아니, 돈이라니요. 난 그냥 케인을 하고 싶을 뿐이야, 그냥. 돈이 아니라. 아, 물론 조회수도 많이 나오긴 하겠지만.
灵气。
슉! 맞았다, 맞았다. 갔다, 갔다. 요무. 잡죠, 이거? 어. Nice.
You have slain an enemy.
오, 바이가. 갑니다.
Enemy has been slain.
어. 어.
我的剑得快，我不这么认为。为国指路。
아, 이거 궁으로 잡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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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나? 아, 주포야. <laughs> 주포야. 이거는 민신 가죠? 아프다.
不要错。
갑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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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Ally has been slain.
아, 누구 맞았는데.
激发永恒灵气，
Shut down.
Nice.
为国指路。
Poking! Kiting, kiting. 우와.
Has been slain.
Nice, nice. <laughs>
路，我们走在
자,
Rampage.
正确的道路上。
저는 top으로 가겠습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힘들면 궁 지원 사격 해드림.
马上动身。
갑니다, 갑니다. 지원 사격. 누구 안 맞나? 이블린, 이블린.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激发永恒灵气。
我在远处能发挥最大实力，为国指路。
An ally has been slain.
이블린? 트위치, 트위치.
An enemy has been slain.
我们必须向前推进。
오. 그래, 내가 나댈 만한 건 아니지. 손 아니니까. 나댈 급은 아니었어, 내가. <laughs> 뭐 가야 되지? 얼만 갈까요? 좀 아픈데? 한 번은 버티고 싶은데. 버티고 피읍. 피바라기? 궁극 텔포. 약간 볼링 치는 느낌?
需要
꽝이다.
An enemy has been slain.
Nice. 헛.
来看看
Double kill.
Go, go, go. 아이고.
An ally has been slain.
我指路。
아, 이거 더 아픈데?
路。
피하고. 피해, 피해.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죽었다, 이거.
Your team has destroyed.
이거 안 막나? 이 레벨 장난 아닌데? 13렙인데, 13렙?
Your inhibitor has been destroyed.
이게 되게 당황스럽겠다, 전령. <laughs> 원래 평범하게 쉽게 쉽게 잡던 애들인데, 갑자기 뭐 스킬을.
我们走在正 确的道路上。
요번에 전령 처음이죠? 바뀐 게. 당황스러울 수 있어.
弗雷尔卓德将会再次降临。
어? 무한 슬로우?
我总能一下。
아, 속박까비. 제드가 너무 무섭다. 와. <laughs> 말하는 순간.
Killing spree.
제드 무서워요.
Has been slain.
제압kill 없나? 제압kill?
An enemy has been slain.
벌써 궁이 오냐?
An ally has been slain.
제도가.
Enemy killing spree.
Shut down.
지금 유튜브 많이 보고 있는데 저 URF 영상 많이 올릴 거거든요? 궁금하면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Shut down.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我不会将自己导向歧途的。
헛! 헛!
An enemy has been slain.
Moving 좋은데? <laughs> 이 정도는 잡지 않을까? 솔직히?
比我的剑更快吗？
Nice.
为 我指路，
제드 조심해야 돼, 제드. 제드 온다.
Unstoppable.
指路，我的剑通向真理。
빨리 밀자. 도와드릴게! 도와드릴게! 이거 뭐야, 이거.
You have slain an enemy. Enemy has been slain.
나. 나.
Double kill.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한국 서버에 언제 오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 예. 첫판. 가뿐한 1승. 가뿐하진 않았나? 야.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엉큼한 고양이님, 제가 아까 채팅을 못 봤는데, URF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내가 물어보고 채팅 보는 걸 깜빡했다. 딜 잘 넣었을 것 같은데. 아, 좋아, 좋아.